십 다시 일 번입니다.
오케이, 십 다시 일 번입니다. 어, 십 다시 일 번 얘들아, 위에 이렇게 동그라미 하나만 그려줄래? 동그라미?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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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무거나 점은 막 찍어요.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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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우주다.
어, 아닙니다. 이것은 기업입니다. 기업.
오, 영.
그리고 요 보라돌이 새끼들은 이 기업에 다니고 있는 직원들, 내부인이야. 내부인. 기업에 이렇게 내부인만 있으면 안 됩니다. 기업에는 누구도 있어야 돼? 똥, 땅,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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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외부인도 있어야 돼. 어떤. 아, 나 진짜.
어떻게 다르나요?
즉, 아, 얘가, 얘가 빨갱이야?
예.
어, 아, 얘가 빨간색 사람들이에요. 어. 기업의 이사회, 특히 이사회, 어떤 회의를 주도하는 이사회에는 내부인만 있으면 안 되고 외부인도 있어야 돼. 왜? 외부인은,
객관적이니까.
그치, 객관적이에요.
오.
팔이 안으로 굽지 않아요. 객관적이에요.
형이 아는 묻지 않나요?
어, 내부인은 팔이 안으로 굽지만 외부인은 안으로 안 굽어, 얘네들은. 객관적이야. 그리고 똥똥적이야. 이거 학교에서 한 사람 맞추면 대박이다.
모르.
<laughs> 지랄적 아니고요.
중립.
중립적이에요. 요게 키워드입니다. 어, 기업의 이사회는 내부인뿐만 아니라 외부인이 있어야 객관성 그리고 중립성을 유지할 수 있다.
오.
그래서 discussion, 토론, 토의, 이 글의 주인공 corporate governance. 얘가 뭐야? 기업의, 얘가 기업이라는 뜻. 기업의 무슨 구조?
지배.
지배구조. 기업의 지배구조에 대한 토론은 여전히 pay much attention, 많은 관심을 두고 있다. 많은 주의를 쏟고 있다. 즉, 기업의 지배구조는 여기에 엄청난 관심을 쏟고 있대. 뭐?
구조.
구조와 역할과 책임. 누구의? 누구의? 경비 아저씨의? 아니?
보드
이 board of director. 이사회진. 이사회. 우리말로. 즉, 사장, 뭐 총무, 서기 이런 이사회의 구조와 역할과 책임에 많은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그 이사회는 가지고 있다.
어, 예를 들어 삼성, 현대 이런 그룹의 이사회는 뭘 갖고 있어? 어, <laughs> 혼합, 혼합을 가지고 있어. 혼합. 나왔네요. Insiders and outsiders. 내부인과 외부인, 내부자와 외부자의 혼합을 갖고 있어. 그렇죠? 균형이 맞는 거야. 근데 내부자들은 people who, 뭐뭐뭐인 사람들이야. 내부자들은 어떤 사람? Who have employed, 고용된 사람이거나 아니면 고용되어 온 사람이야. 누구에 의해? 기업이나 its subsidiary, 자회사, 자회사, 즉 밑에 계열 회사지. 그 회사나 자회사에 의해 고용된 사람들이야. 이해가 안 되니? 한성아? 니. 예를 들어 그 기업의 씨이오는, 기업 총수는 종종 뭐야? 이사회의 구성원이야. 그쵸? 기업의 총수도 그 이사회의 한 멤버야. 그리고 외부인들은 뭐하다? 독립적이야. 어. 그 기업으로부터 약간 독립적이야. 그 회사에 안 다니니까. 어. 그리고 내부자들은 제공한다. 아, 이거 너무 중요한 단어 아닙니까? 뭐를 제공해? 그치, 아주 구체적인 specific, 구체적인 통찰력을 제공해. 우리 회사는 이게 문제입니다. 저게 문제입니다. 이거 좋습니다. 구체적이야. 어디에? 관련 기업에. 어, 관련된 기업에 아주 구체적인 통찰력을 갖고 있어. 그리고 그들은 가지고 있다. 내부자들은 뭘 갖고 있나요? Specialized. 전문화된 정보를 갖고 있어. 전문화된 저, 정보와 경험도 있어. 그 기업에. 그 기업의 전문적인 정보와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Precisely because of. 바로 이것 때문에. 왜 갖고 있어? 뭐 때문에? Close. 아주 밀접한 관계, 연관성 때문에. Link, 관련, 밀접한 관련성, 관련, 그 회사와. 그러니까 내부인들은 구체적이고 그 회사에 아주 밀접하게 관련돼 있어요. 그리고 외부자들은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나왔네요. 뭘?
객관적인
객관적인 관점. 좀 더 객관적인 관점과 좀 더 neutral oversight. 좀 더 뭐한?
중립적인
중립적인 oversight.
어, 감독, 관리, 어, 더 객, 주관적인, 아니, 더 중립적인 감독을 줄 수 있어. 관리, 감독. 어. 그래서 외부자들은 막을 수 있다. 우후, 외부자들은 막을 수 있어. 뭘 막어? 집단 순응적인 사고와, 즉 서로 끼리끼리 모이면 그 생각밖에 못, 못 하거든. 그럼 끼리끼리 모이는 생각도 막을 수 있고, collusion, 이건 단어 시험에 있었죠. 뭐? 뭐를 막을 수 있어? 공모. 공모가 뭐야? 지들끼리 뭐 헤쳐먹는 거. 공모를 막을 수 있어. 내부자 사이에서 일어나는. 그렇죠? 내부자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집단적인 생각과 공모를 막을 수 있습니다. 컴마 ing 뭐뭐 하면서, 따라서 protecting 하면서, 뭐 하면서? protecting 뭐 하면서?
죽이면서.
그치, 보호하면서, 지켜내면서. interest 흥미 아니죠?
관심.
아니죠?
기사.
아니죠? 이익, 그쵸. 이익을 보호해주면서. 누구의 이익? shareholders. 어, 나도 되고 싶다. 주주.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주주. 주주들의 이익을 보호해주면서. 그쵸? 성민아, 너 주식하니? 토토해? 어, 이런 거 말하면 안 되는데. 어. Indeed, 정말로. 어, 아, 이 단어 뭔가요? Account. 어? 설명. 어, 대부분의 설명. 계좌 아니고요. 정말로 대부분의 기업 지배 구조의 설명은 overlook, 간과한다, 무시한다가 아니고요. 강조한다, emphasize가 와야 된다. Emphasize. 어. 대부분의 기업 구조 설명은 강조합니다. 뭐를 강조해? 중요성. 어? 이거 잘해야 돼. 좀 키워서. 기업 지배구조의 설명이 뭐를 강조하냐면 중요성. 근데 of가 전치사다? 그럼 전치사 뒤에 뭐 와야 돼, 얘들아? 그치, 명사나 동명사. 이게 의미상 주어야. 이사회가 갖는 것을, 갖는 것의 중요성. 의미상 주어. 의사, 이사회가 갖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사회가 뭘 가져야 돼? 많은, 많은 외부자들을. 미안해, 얘들아. 왜 전화했어? 어, 왜? 왜?
어, 은하쌤한테 알려달라고 그래. 은하쌤 알고 계셔. 아, 알았어. 끊어. 아, 중이 새끼, 씨. 그래서 또 연구를 했나봐. 연구들은 that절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연구까지 말하네요. 어? 동사 누구지? that절의 동사 누구야? that절의 동사 누구니, 승원아? 그치. 그럼 주어는 ing, ing. 여기까지가 주어지. 연구는 말해줍니다. having이니까. 많은 외부인들을 갖는 것은 이 사회에 이 사회에서 많은 외부인을 갖는 게 저 실적을 향상시킨다. 그 기업에, 한 기업에. 그렇죠? 끼리끼리 모여있으면 안 됩니다. 자신을 통제할 수 있는 중립적인 외부인이 필요합니다. 즉 누구의 필요성? 외부인. 외부인이 필요하다. 왜? 외부인이 있어야 어, 기업에, 그치, 어떤 실적, 효율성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외부인은 어떤 특징? 객관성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중립적, 객관적, 중립적, 적적적. 알겠어? 이해돼 안 돼? 알겠습니까? 명시쌤은 쉬는 시간 할 때 어떻게 말해? 좀만 쉬자 이래? 아 그래? 나는 어떻게 말하지? <laughs> 어, 쉬는 시간 오 분 가셨다 하자. 어. 얘들아, pay attention. 뉴진스, 그치? attention, contain. 이 단어 성민아 뭐였지? subsidiary, 자회사요. 예를 들어 외부인들은 독립적이고요. 내부인들은 구체적인 통찰력을 갖고 있고요. 이 새끼들은 아주 전문적인 정보가 있고요. Because 아니고 because of예요. 외부인들은 얘랑 저 얘랑 얘를 갖고 있죠. 너무 중요해.
그리고 외부인들은 이것도 막을 수 있죠. 공모. 그래서 이익도 지켜준다. 해빙. 성민아, 해빙이 뭐야, 해빙? 눈 녹는 거 해빙이죠. 해빙기, 해빙. 갑분싸, 개노잼. Improve, 향상시킨다. 오케이. 똥.